네, 안녕하세요. 민경동의 체험농장입니다. 예. 아, 지난번 영상에서 이제 참나무 장작 기계를 한번 어, 같이 어, 봤는데, 예, 요번에 이제 그 새로 기계를 어, 구입했는 것을 한번 어, 작동해 봤는데, 아, 상당히 만족스럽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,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요 기계가 지금 이제 중국산인데, 여기에 지금 어, 오십칠만 원 줬습니다. 오십육만 원이네요. 오십육만 원 줬습니다. 오십육만 원 줬는데, 예, 생각보다가 지금 이제 물건을 막 받아서 금방 나무를 한번 잘라 보니까, 아, 생각보다 상당히 어, 잘 잘라지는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또 뭐 백칠십만 원이니 뭐 이백만 원이니 이렇게 주고 꼭 살 필요 없을 것 같이, 저같이 이제 이렇게 농장에서 뭐 나무 뗄 정도는 뭐 충분히 어, 하고 남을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만 해도 나무가 아주 잘 잘리고, 어, 성능도 생각보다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한번 작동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도끼로 계속 나무를 자르다가 지금 이 기계로 이제 갖다 넣기만 하면 탁탁 잘라지니까, 아이고, 이거 뭐 참 엄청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전기톱으로 일단 참나무 자체를 이제 한 미터 이십짜리를 한 사 등분 정도, 삼 등분 정도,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해가지고 한 삼 등분 정도로 이렇게 잘라 가지고 지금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한 삼 등분 하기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렇게 자르면 한 삼, 사십 센티미터. 네, 나무를 전기톱으로 이렇게 잘라 가지고, 네, 유압 절단기로 이렇게 어, 딱 얹어서 하나하나 자르니까, 아, 아주 어, 편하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힘들이지 않고 갖다 얹기만 하면 계속, 음, 이렇게 원하는 대로 쉽게 쉽게 잘라지니까, 아, 도끼질 할 때는, 어, 사 등분 정도 하려고 하면, 어, 도끼질을 이거 세우고 뭐 이렇게 하는데 굉장히 이것도 사실 번거롭고 힘이 많이 들었는데, 뭐 갖다 얹기만 하면 뭐 그냥 뭐 척척 잘라지니까 아주 편합니다.
지금 요 앞에 요 보면 이제 도끼로 되었는 그 날 부분에 여기를 이제 모자처럼 덮어 씌우면 여기 십자날이 됩니다. 십자날이 되면 지금 이 두 등분으로 갈라지는 것이 아, 사 등분으로 갈라지니까 아, 굉장히 아, 좋더라고요. 음, 일단은 지금 이렇게 어, 지금 두 동강만 지금 내고 있는데, 예, 저거를 요 매나 이제 그 십자날까지 같이 어, 도착을 해 가지고 어, 같이 해서 이렇게 그거는 이제 서비스 품목으로 어, 따로 거기에 낀 게 있더라고요. 십자날이 어, 십자날을 잡아 넣으니까 아주 어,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나무를 자르는 것을 이렇게 한번 자르려고 하면 굉장히 이렇게 어, 베르고 베라서 자르는 경우가 참 많았었는데, 예, 이제 뭐 아주 간편하게 어, 편안하게 언제든지 나무를 자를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또 이렇게 잘게 잘, 잘, 에, 잘라 가지고 어, 또 집에도 떼고 또 농장에도 떼고 뭐 다양하게 편안하게 이렇게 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. 안 그래도 농장에 이 나무가 많아 가지고 어, 근거리 채로 이렇게 나무를 넣어서 태워보면 어, 난로에서 굉장히 화력이 어, 좋지가 않습니다. 근데 잘게 잘라서 이렇게 어, 떼 보니까 화력이 너무너무 좋아요. 아주 막 뜨거울 정도로 어, 잘 타는데, 어, 근데 어, 잘게 쪼개는 것이 힘들어 가지고, 예, 그냥 한 사 등분 정도에서 그냥 태웠는데, 장작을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난로를 떼면 어, 올 겨울은 뭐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나무를 어, 두껍게 잘랐는가 하고 좀 이렇게 작게 잘랐는가 하고 태워보면 차이가 엄청나게 화력이 차이 많이 나더라고요. 네, 여기 이제, 이제 여기 한 십자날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십자날 요거를 어, 잡아 넣으면 여기, 여기 십자날입니다. 예. 음, 넣고 여기 자르게 되면 한 사 등분 정도로 바로 이렇게, 아, 터지네. 예, 사 등분으로 바로 이렇게 잘라지니까, 예, 상당히 어, 좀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장작 기계 오늘 이제 한번 이 시운전을 해봤는데, 아, 상당히 생각보다가 아, 만족스럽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따뜻한 겨울 준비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